건물이 들어섰네.
넓게 지었네요.
아, 기억난다. 여기, 여기 바로 나가는 곳. 아, 기억난다.
아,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직 가오픈 중이신 거예요?
이게 이제 저희 다음 달부터는 시운전을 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네. 처음 이 영상을 쓰는데 뭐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아, 이건 저희한테는 <laughs> 기념적인 영상이다.
네네네. 네.
근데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제 이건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좋겠다, 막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저는 거기에 대한 답을 하고 막 사실 이제 속으로 이 영상을 보면서 그러면서 건물을 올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정말 그 영상의 키포인트는 가성비 없는 집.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네.
기억하세요?
이렇게.
정말 가성비 없는 집이다.
이런 바다 바로 앞에서 아주 특색 있는, 여기가 지금 남탕이고 여탕이고 여기 뭐야, 용천수 나오고 빨래터 막 이렇게 나오잖아.
빨래터.
요런 컨셉으로 재밌게 도전해보고 싶다.
응,
지금 이게 집값도 있고 고치는데도 돈 들고 이렇게 되니까 바다 바로 앞에 있다는 특색을 제외하고는 가성비가 굉장히 떨어지는 집이야.
응, 응,
알겠지?
음, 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죠?
그 얘기를 저, 그 생각을 골백 번도 더 했어요.
맞아요.
저희는. 그 말씀도 하셨어요. 이건 취향의 문제라고.
아...
그런데 특색 끝판왕이네.
어, 특색만 가지고 뭔가 해야 돼.
그럼,
특이한 컨셉을 가지고 뭘 해보겠다.
어, 뭘, 어.
어, 뭘 해보겠다. 이런 분.
그러니까 캐릭터 엄청 뚜렷한 거.
어, 그렇지.
저희는 이거 개취예요, 완전. 이 집은.
예, 예,
돈 생각하거나 수입 생각하거나 이랬으면 안 해야 되는 집.
예.
그냥 꽂혀서 한 집.
네, 꽂혀서 한 집.
네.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 하는 사람으로서 얘기하기는 사실 좀 어려워요. 팔아야 되는데, 아이, 가성비 안 나오는 집이야. 쉽게 말하면 그렇게 설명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네, 근데 그게 너무 정답.
근데 그 꽂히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laughs> 집은.
꽂혀야 돼요.
그래서 결혼하는 거랑 좀 비슷해.
어, 정확한 표현. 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질문하신 거에 대한 답. 저는 제가 쓴 답이잖아요. 이게 저희 나름대로의 답을 내긴 했는 건데.
예. 나는 그게 뭐가 뭔지를 몰라.
어,
아무튼 그게 뭐 카페가 될 수도 있고 숙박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컨셉이 있잖아.
응.
근데 제주도 오시는 그 모든 분들이 다 사실은 그런 마음 아니면 돈 계산해서 하면 떠나야 돼요.
그쵸. 요즘 그게 저의 고민이기도 해요.
영상을 보면서도 이 영상을 어떻게 접근할까, 취향이 이쪽이신 분들은 아마 거기서 막 엄청난 상상의 나래를 펼칠 거고, 근데 아니신 분들 주판 찍히기 시작하면
근데 그게 두 개 중에 하나가 아니고 처음에는 좋아서 취향으로 시작을 해요. 막 좋아. 그런데 마지막에는 본인도 흔들리고 주변에서도 말리고, 이게 처음에는 좋다가 나중에는 안 하는 쪽으로 결론이 나요. 그게 요즘 이제 부동산 경기랑 음, 제주도의 분위기랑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해서 그렇게 결론이 나면서 전체적으로 제주도 부동산 시장이 안 좋다. 이런 옛날에 있던 집, 이런 집을 살까 말까 고민하는 단계에 주변의 지인들이라든지 뭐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죠. 그럴 때 지인들의 반응들이 보통은 있잖아요. 친구들한테도 얘기 한번 해봤을 거 아니에요.
많이 해봤죠.
뭐라고 얘기해요? 긍정적이에요? 부정적이에요?
일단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부정적으로 대답을 하고요. 일 퍼센트는 긍정적으로 얘기하는데 그 일 퍼센트 애들이 좀 특이한 애들이죠.
그럴 때 이제 엄마가 계셔가지고 중심은 있지만 그런 의견을 전달을 하게 되잖아요.
네. 아무래도 의견 교류를 하다 보면 다 하게 되죠.
그쵸. 그러면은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 텐데, 그때 당시 원래 있던 게 그 서류적으로나 행정적으로는 완벽한 건 아니었거든요. 뭘 하기에는 완벽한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걸 보완을 해서 완벽하게 만드느니 새로 짓는 것도 짓는 게 방법이라는 속으로 마음은 있었거든요. 거의 거의 부셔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거의 다.
거의 이제 큰 틀만 놔두고 그렇게 가려면 그걸 철거하는 비용, 매매가도 있는데 그 고생은 다 제외하고 신축하는데 설계, 여기는 또 심의, 심의 지역일 거예요. 심의구역이죠, 여기가 건축.
그래서 이제 건축사무소에서 뭐 애를 먹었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재료부터 설계까지가 그게 맞춰야 돼요, 기준에. 곧 비용 증가거든요. 건축비도 상당히 지금 올랐을 때 아마 지었을 거예요, 이것도.
돈 생각하면 뭐한 짓을 한 건가.
그러니까 하다가도 여러 가지 생각이 이미 제 표현으로 올라, 기차에는 올라탔는데 하다가도 자꾸 마음이 갈등인 상황, 이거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그나마 여기 땅이 장점이었던 게 주거지역이었다는 거거든요. 주거지역이라 가지고 그때 여기가 필지가 나눠져 있었죠, 그죠?
네.
저 뭐라 그러지? 빨래터? 빨래터 있는데, 예.
네, 네. 내려가는 저 골, 내려가는 길까지 저희 땅이죠.
맞죠.
예.
그래서 수면도 약간 먹고 있었고 그런 것.
최대한 안 건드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왜냐면 저희는 이게 보존하는 게 저희도 이제 미션이었기
음.
음,
때문에 최대한 안 건드리고, 이제 저쪽도 침해 안 하고 저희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래서 지금 바닥은 열아홉 평.
음, 음,
그때 이게 오십일 평짜리 땅이었거든요.
음. 맞아요.
예, 이렇게 들어오고 저렇게 들어오고 하니까.
대지 면적이 줄어들죠. 집 지을 수 있는 대지 면적이 줄어들게 됐죠.
그래서 그게 뭐 그런 거는 저희는 백 번 이렇게 또 땅 끝에 사는 마당에 그 정도는 해야 된다, 역할이다, 이건 보존, 보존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두 가지 시선이긴 해요.
음,
제주도 분들이 딱 겨-, 명확하게 두 가지 시선인 게, 같이 벌어먹고 살 거냐, 아니면 네가 쓸 사람이냐 벌 사람이냐 이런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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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시잖아요. 그냥 생활하신 분들한테는 그래도 호의적이신 것 같아요. 뭐, 마, 마, 밭에서 땅 것도 갖다 주고 이것도 먹어라 뭐
예.
음,
하시면서. 근데 이제 딱 이게 장사로 뭐 카페라도 차린다, 공방이라도 연다 이러면 이제 확 달라지시죠.
음.
근데 안 그럴 수 없잖아요, 젊은 사람. 그런 거는 어떻게 풀어야 될까.
처음에는 이런 거라니까 이제 육지 사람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어,
아, 네.
내가 이제 수박 들고 가서 아니, 삼촌 한번 들어봅소 하면서 이제 사투리 쭉 하면 어, 제주 아이구나 하면서 좀 누그러지는 건 있어요.
아, 아. 아. 육지에서 이제 가져와가지고 하면 진짜 못 견딜 거예요. 뭐 그런 사람 많이 봤거든요. 하다가 어느 시골이든 항상 그런 문제들은 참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시간이 지나고 아, 나한테 피해가 많이 올 거라고 걱정을 했는데 그런 걸 안 주는 사람들이구나.
제가 흔히 말하는 심리적 괸당.
어, 심리적 건당.
네, 심리적 괸당이 돼요. 그게 시간이 걸리죠.
어떤 면에서 좋았어요?
그게 그 육지의 계곡 같았던 거예요. 육지 사람들은 제주도에서 제일 목마른 게 계곡이잖아요.
예.
이 용천수가 조천 이쪽에 좀 많이 있죠?
네, 많아요. 예.
바로 위에 이제 교래리가 이제 삼다수 수원지니까, 예, 동네 분이 얘기하시는데 예전에는 더 많았어요.
아,
이렇게 얘기 표현이 팡팡 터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물이 막 솟구쳤다고.
예.
음. 이 사우나 카페라고 들었는데 약간 그 핀란드식 사우나 어떻게 기획을 하신 거예요?
네. 네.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일단은 저희는 조부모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케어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네.
저희 할아버지께서 몸이 많이 차세요. 다양한 사우나를 여러 개 즐기면서 살았는데 가장 몸에 무리도 안 가고 몸에 데필 수 있는 게 핀란드식 건식 사우나예요.
네.
저희 할아버지한테는 뭐 육지에도 한번 가서 즐겨보고 해외에서도 즐겨보고 다 하니까 그게 이제 너무 좋아진 거죠.
어, 어.
이제 아예 연로하셔서 이제 더는 못 다니시니 우리 바운더리 안에서 그 사우나를 설치해서 즐기자 하던 게 여기로 이제 이어진 거예요.
예. 예. 예.
워낙 핀란드식 사우나가 해외에서는 땅, 땀을 쭉 빼고 이제 호수에 풍덩하는 거잖아요.
네, 맞죠.
예.
그 이미지랑 겹치잖아요, 이 땅이.
아, 예.
아, 그럼 여기서 그냥 사우나 하면서 물에 빠지는 진짜 핀란드식 사우나를 해보자 로 이어지면서 이게 확장이 된 거였어요.
예. 예, 예. 말, 말되네, 예.
예.
그럼 사우나 하고 나갈 수 있나요? 그쪽으로?
예, 나갈 수 있어요.
쪽으로.
예.
하, 하시고 이제 물 좀 빠지면 이제 아래 내려가서 담그시고 그다음에 올라.
예.
그러니까, 예.
생각이 먼저였는데 그리고 이 땅을 보게 되니까 저는 딱 매칭이 되잖아요.
예.
뭐, 그렇죠, 그렇죠. 예약제로 이렇게 해야 되나요?
네. 그냥 받아볼까도 했는데 일단은 사우나가 온도가 올라가는 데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예, 예.
오셨는데 온도가 올라올 때까지 대기하세요 하기에 좀 뭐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약하고 오시면 저희가 올 때 딱 맞춰서 들어갈 수 있게 온도를 세팅해 두겠다라는 게 맞더라고요.
사우나 실이 몇 개나, 네 개.
총 네 개.
그럼 네 팀을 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쵸, 동시간대.
하나에 몇, 몇 사람이나 이렇게 수용할 수가 있어요?
적당한 인원은 제 생각에는 한 다섯 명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요.
아, 오 인 이하는 괜찮은 거네요.
여유롭게 즐기는 거는 맥시멈 두 명.
아, 그 정도.
반응을 여쭤보죠. 왜 오나?
예, 예, 예.
답이 나오, 저희가 했던 답이 나오죠. 제주도 이제 색다른, 색다른 체험 많이 다녔는데 뭐 다 먹어봤고 볼 거 다 봤고
아, 예.
음.
해서 뭐 새로운 거 뭐 없나? 찾아서 들어왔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
워낙 컨셉이 뚜렷하기 때문에 초반에만 이렇게 운영 계속적으로 하시는 데 있어 가지고는 그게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초반에만 좀 공을 들여.
그 실례지만은 건축하는 데 있어 가지고 우리가 시공사에 계약하는 금액이 있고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더 들어가잖아요. 마감할 때까지 평당 얼마 뭐 이렇게 계산을 하지 않습니까? 한번 해보셨죠? 정산을. 처음에 계획과 실제가 갭이 많던가요?
아, 저희는 사실 그렇게 개, 그렇게 크게 갭이 나진 않았는데요.
음.
다행히도 그러진 않았지만 큰 돈이 들긴 했죠. 평당 천 잡고 시작했다가
왜 여쭤보냐면 저도 자꾸 이렇게 물어보면서 현실을 알고 싶은 거예요. 우리 거 서귀포부부 영상 보시는 분들이 주로 어떤 구독자층인지 아시잖아요. 여기 와서 쉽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무실에서 예약하고 상담하고 이렇게 하면 아, 이걸 자꾸 이 꿈을 깨는 것 같은 거야. 쉽게 쉽게 저도 쉽게 생각하면 나중에 오판 난단 말이에요. 상담을 하다 보면 아직도 어디서 들었는지 평당 오백 입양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 꿈꾸지 마라 이럴 수도 없는 거고.
저희는 그냥 한 천이백 선까지 간 것 같아요.
천이백, 예.
그렇죠.
꿈은 천이었죠.
음.
네. 얼마나 걸렸어요?
한 일 년이면 될 줄 알았는데요.
네.
실제로 건축은 거의 일 년에 마무리됐는데 인허가 과정이요.
네.
저희 이게 나름 다중이용시설이요.
아.
맞아요.
음.
인허가 과정이 한 육 개월.
예.
예상했던 문제긴 한데 이제 소방법?
예, 예.
네.
그리고 이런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도 기준이 없으니까
그렇죠.
없으니까.
여기도 어떻게 저희한테 안내를 잘 못하더라고요.
맞아요. 공무원들이.
그래서도 좀 delay된 것도 있어요.
음.
업종도 등록을 해야 되는데 없잖아요.
저는 그렇게
아,
그럼 어떤 업종으로 등록해야 돼요? 물어보니까 이제 공무원도 난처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욕업장도 아니고.
네, 그래서 그분이 이제 조교 카페가 있으니 여기도 카페로 시작해라 이렇게 안내를 주셔서 또 그렇게 된 거죠.
네. 음.
예, 예.
시공하시는 분들이 이런 건 또 안 해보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예.
그거에 대한 것도 좀 delay가 되고, 근데 안 해보신 분들이 대부분인 거예요.
음.
아,
방송에서 나와서 알고는 있었는데 해보고 싶어서 왔다라는 분들 대부분인 거예요.
맞죠.
아, 핀란드 사우나를 안 하신 분이 엄청 많구나라는 거를 이걸 하면서 알게 됐어요.
그쵸.
그거를 여기서 할 수 있다는 게.
처음에는 일 층에다가 놓고 하려고 했었는데 그 업종 때문에 이제 일 층에는 카페로 하고 이 층에 올려야 한다 해서 변동이 되긴 했었어요.
네. 네.
음.
약간 롤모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공식을 좀 바꾸면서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저런 것도 할 수 있어 라고 보여주는 거니까 저희가 빈집 보러 다니는 것도 비슷한 개념이거든요. 근데 그 사장님이 그때 저한테 디엠 주실 때 젊은 사람들이 빈집에 살게 하는 꿈?
아, 제가 사실은 어쩔 수 없이 제주도는 서비스업인데 그런 서비스업을 좀 활성화돼서 할 수 있는 어떤 뭔가 이렇게 뭘 하나 만들어 보고 싶다.
약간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빈집 하시는 거 보면서도 계속 이제 몰입해서 보게 되는 게 그러게 어떻게 뭔가 활용 서로 되지 않을까?
네.
뭐 이렇게 서비스 프로를 만들면 젊은 애들도 뭘 할 수 있지 않을까? 돈 좀 벌 수 있는?
음.
얘네들이 진짜 젊은 애들이 대학을 나와도 여기서 별로 그렇게 할 게 없어요.
예. 그게
진짜
음.
다 올라가죠.
너무 안타깝잖아요. 저희가 다녀보니 제주 그렇게 안 간단하거든요.
안 간다는.
예.
음, 연령별로 다닐 수 있는 데가 다, 다르고,
예.
선호하는 것도 다르고.
예, 계절별로 다닐 수 있는 데가 또 다르고, 이제는 제주도를 좀 제대로 즐겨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네. 음. 제대로 즐겨보시면 어떨까. 깊이 있는 생각이세요, 되게. 그 저희 언니가 아까 외국 산다 그랬잖아요.
훌륭하십니다.
북유럽, 노르웨이 사는데, 예, 거기에 갔을 때가 지금 십삼 년 됐나요?
아, 노르웨이. 음.
그때만 해도 진짜 아시아 사람도 없었어요. 외국 중에서도 굉장히 험지죠. 엄청 힘들었대요. 남들은 막 북유럽 좋겠다 막 이러는데 다 개척이니까. 아까 말씀하신 게 되게 공감된 게 선례가 없잖아요.
없죠.
다 내가 개척해야 돼. 사람들의 시선도 다 곱지 않아. <laughs> 그런 거 다 처음에 다 온몸으로 받으면서 가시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 경험이 나중에 보니까 지금 십삼 년 전에 언니랑 지금 언니는 너무 다르거든요. 그냥 딴 사람이에요. 되게 할 만한 투자다. 잘 버텼을 때는.
그쵸.
아드님 나중에 십 년, 십오 년 지나면 되게 할 만한 투자 아니었을까.
그러길 바랍니다.
그, 음.
여기 이 친구뿐이 아니라 요, 요 또래 애들도 그런 식으로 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 생각을 많이 하죠.
음. 네.
진짜 잘 가야 뭐 하나로마트에서 물건 날라 뭐 그것도 해야 되는 일인데 그게 최선인 거는 너무 아, 가슴 아프다.
그래요. 음. 결국엔 육지로 갈 수밖에 없는.
예, 안 되면 그것도 싫으면 이제 육지 가야 되고 뭐 육지 가면 하, 방어 떠서 뭐 그, 그때부터 이제 진짜 뭐 그런 그쵸.
음, 음.
그때 담은 그대로라 그러셨지?
어, 이 담은 그대로. 이, 이거는 높이는 담 그대로고 여기를 올린 거지, 올려.
그러니까
올려. 이쪽, 이쪽에는 텃밭 쓰고 있었거든.
텃밭 이렇게 됐구나.
우와!
어, 왜 그래? 미끄러워?
어, 미끄러, 미끄러.
어, 진짜 미끄럽다.
미끄러, 미끄러.
이 할머니들이 잠기잖아.
그치.
그때 당시에 목까지 찼던 것 같은데.
음, 여기 이끼가 있잖아.
여기 어, 물 차는 곳까지 이끼 껴있어.
많이 차이 난다, 그지?
어,
하루 쉬는 거네.
진짜 여긴 올 때마다 좋아.
음,
진짜 용천수란 게 신기하지 않아?
음.
이렇게 깨끗한 물이 저렇게 나오는 거 보면. 물 빠졌을 때 미끄러움 주의하세요.
이제 낙상하면 이 큰일 난다, 나이가.
근데 왜 자꾸 슬라이딩을 하는 거야?
그거 <laughs> 살려고 하는 거지.
<laughs> 아, 살려고 하는 거야, 그거는?
어.
아하.
빨리 가.
약간 개구리 왕눈이 악당 같이 생겼지?
나가야 된단 말이야. 음.
제가 좀 대장 같은데? 두목 같은데, 두목?
언젠가 돌아보면 수줍은 웃음처럼
발자국마다 남겨진 우리의 이야기가 어디로 가는지 몰라도 너와 함께라면 괜찮아. 이 순간들이 쌓여서 누군가의 시작이 될 테니까.
기억해줘 이 모든 걸.
우리가 만든 길 위에서.